통째로 원샷하는 것도 탄산 때문에 힘들지 않을까?
얘들아, 너희 혹시 우리 학교에 전해지는 괴담 이야기 알아?
그런 거 있었어?
그게 뭐야? 아무도 없는 야밤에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온다는 이야기.
언니, 언니, 언니.
엄마?
언니, 거기 아니야, 언니.
가지 마.
나랑 놀자.
같이 가야지.
그 목소리에 홀린 사람들은 그렇게 사라져버렸다고 해. 어, 지금은 전설로만 남는 이야기지만. 하지만 아직까지도 사람들은 어디선가 사라지고 있어.